이거는 이전 사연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자취방 나온 순간부터 끝났어요 이미 게임이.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밥 먹었어?"부터 끝났습니다.
네, 진짜 편해서 아 밥 <laughs> 그린라이트 판별 사연글이 아니라 그냥 자랑글 같은데요.
"밥 먹었어?" 이건 비틱이에요 이건.
비트김! 비팅 라디오네 이거 완전.
이제 오늘 할 컨텐츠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 총 8개의 사연을 읽고 두 사람이 과연 서로에게 호감이 있는지 알아봐주는 컨텐츠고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거는 쌍방 호감을 가지고 있다. 이거 고백하면은 이거 분명 받아준다 하면은 앞에 보시면은 빨간 버튼이랑 초록 버튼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음.
비비 비
네, 그러면
삐.
비.
<laughs>
사연은 제 팬카페에서 사연을 받아 진행하게 되었고요. 사연 중에 썸이 아니라 그 짝사랑이나 첫사랑 같은 이야기는 제외되었고 다 읽기에는 분량이 너무나도 많았기에 시간 관계상 8분의 사연만 선정해서 읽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찡긋.
약간 이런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1번이니까 저부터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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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사연, 야몽님의 사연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18살이 된 여고생입니다. 저는 그동안 주변 친구들에 비해 제대로 된 연애를 하지 못했어요. 첫 번째 연애는 나 쟤 안 좋아하는데 그냥 사귐이라는 말을 듣고 제가 차버렸고, 두 번째 연애는 200일 가까이 사귀는데 인사도 안 하는 낯가림에 극악을 경험하고 잠수 이별까지 당했습니다.
음. 음.
제가 정말 연애에 감이 없나 해서 이렇게 적어보게 됐습니다. 우선 그 친구를 처음 본 건 주짓수 도장을 간 첫날이었어요. 운동의 특성 때문에 초면이었던 그 친구랑 마운트를 배우고 백을 배우면서 친해졌어요.
오.
자세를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면에 하기에는 꽤나 부끄러운 도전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한 살 아래 동생이었는데 저는 이미 존댓말을 써왔고 그 친구는 그때서야 누나 누나를 했었죠. 터치가 많은 운동이다 보니 면역이 없던 저는 쉽게 얼굴이 빨개지고 부끄러워서 고장이 나고 그랬는데 그 친구가 백자세에서 제 얼굴이 빨개졌다며 막 웃으면서 손부채질을 해줬어요.
음.
어머. 귀여워.
음.
민망함이 지나고 나니 설레임이 남아있더라고요.
음.
운동을 갈 때마다 문 열고 들어가면 쪼르르 와서 인사하고 매일매일 내일도 와? 라고 물어보고 친구 꼬드겨서 운동하니까 막 사귀냐고 물어보고 손톱 길이를 봐주겠다며 손을 잡아서 몇 분씩 보고 있으니 설렜어요.
<gasps>
막 놀리기 좋다 하면서 쉴 때마다 찾아와서 장난치기도 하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운동을 하다가 다쳤는데 그 친구가 달려와선 피가 흐르는 손가락에 밴드를 직접 붙여주고 다치면서 하지 마! 라고 딱 한마디 하고 가더라고요.
<laughs>
정말 원래 착한 친구인가? 제가 너무 쉽게 설레이는 걸까 싶었어요. 그러다 신학기가 되고 그 친구는 저희 고등학교로 올라오게 됐어요.
주짓수 쉬는 시간에 동생들과 했던 얘기를 들었는지 도서부인 저를 점심시간에 찾아와서 인사하더라고요. 그 후로 쉬는 시간에도 점심시간에도 찾아와서 인사만 하고 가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음.
어느 날은 제가 도서관에 있는 장비를 설정하는데 장비를 확인하려고 고개를 돌리니 누가 있는 거예요. 다시 모니터를 봤다가 엥? 하고 다시 보니까 바로 뒤에 딱 붙어선 책을 펴서 들고 웃으면서 보고 있더라고요. 놀라서 책상에 엎어지니 막 소리내어 웃으면서 봐놓고 왜 놀라? 이러더라고요. 그러나 또 그냥 가려고 하길래 불러서 도서관에 와서 왜 책을 안 읽어? 라고 물어보니까 웃으면서 손을 흔들고 그냥 가더라고요. 금사빠고 서로를 좋아하고 아껴주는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마음을 접어야지 접어야지 하다가도 화요일 7교시인 그 친구의 체육 시간을 외우고 3층 창밖으로 멀리 보이는 30명의 똑같은 체육복을 입은 그 애들 중에서 그 친구를 단번에 찾아 창가 자리에서 수업 시간 내내 혼자 바라보고 있네요.
어머.
또 운동 끝나고 같이 11시부터 12시까지 산책하는데 한우산 쓰고 꼭 붙어서 갔는데요.
아.
어깨동무하면서 꼭 끌어당기기에 부끄러워서 제가 다음에도 산책하자니까 데이트 신청이야? 이러고 반말해도 된다고 하니까 잘가 야몽아 이러는데 어장인지 그린라이트인지 모르겠어요.
모르는 게 이상하다니까?
주짓수 도복 벨트를 준다는 의미가 연인이라고 관장님이 말하셨는데 막 저보고 차볼래? 이러고 제가 앉아있으니까 누나 아가야? 라고 장난을 쳤는데 정말 헷갈려서요.
이게 왜 헷갈리는 거지 도대체? 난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왜 헷갈리는 거야 이거를?
왜 헷갈리는 거야? <laughs> 그니까 왜 헷갈리는 거야? <laughs>
여러분 어립니다 아직.
아. 아 언니 뭐 아 이거 벌써 켜도 되는 건가요 이거?
모르는 게 이상하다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뭘 어떻게 해!
근데
저 혼자만 그린라이트인가요?
뭘 너 혼자 해 씨.
아니면 그 친구도 그린라이트 시그널을 조금씩 보내주고 있는 걸까요?
근데
너무 궁금해요.
개빡치네 이제 사연 보다가 진짜.
어디에도 고민 상담할 곳이 없어서 혼자 끙끙 고민하고 있어요. 야, 여기까지가 사연입니다.
이거 이미 세상 사람들 둘 연애하고 있는데 둘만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린 라이트는 맞기는 한데 별로 상대방이 좋은 사람 같아 보이진 않아. 어.
너무 헷갈릴 만한 행동을 많이 하긴 해.
어 그니까 너무 사람한테 약간 이게
상대가.
엥?
확실하게 좋으면은 확실하게 행동하거나
엥?
확실하게 행동했는데? 아니야?
엄청 확실하게 행동하는데 지금?
행동을 확실하게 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진짜 확실하게 행동하는데?
완전 본인 마음 다 보여주고 있는데?
그니까.
그럴 거면 그냥
이거를 여우라고 생각하는 건 그냥 본인이 괜히 마음 '혹시 나만 김칫국 마시는 건가?
그
나만 혹시 좋아하는 건가?' 하고 싶지 않아서
그치. 불안하니까. 어.
이게 만약에 진짜로 뭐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면 그 남자는 정말로, 정말로 못된 애인 거지.
어. 아니
남자는 본인 나름대로 이게 티를 내고 있는데 여자가 "어 뭐야.
음.
아 뭐야." 뭐 이러고 하다 보니깐 본인도 그냥 확신이 없어서 본인 뭐 하고 싶은 대로만 하는 거 아닌가? 난 그냥 그렇게 보이는데.
아.
남자 쪽에서 시그널을 확실하게 보내고 있는 건 확실해. 어.
반말도 하고 뭐도 하고 우산도 씌워 주고 끌어당겨서 부끄러워하니깐 인제 여자가 "다음에 산책하자."
아.
이 말에 남자가 바로 "어 데이트 신청이야?" 하고 되물어 봤잖아.
맞아. 그러니까
헷갈리기 싫어서 본인도.
어어어어어.
남자 쪽에서는 오히려 사연자가 조금 확실하게 행동해 주는 걸 바랄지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본인 혼자 좋아해서 고백했다가 까이면은 관계가 망가지는 거잖아.
그니까.
지금 그 애매한 관계조차도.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마음이 없으면 시간을 할애해 주지 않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막 학교에 자꾸 쉬는 시간 점심시간마다 찾아온다?
맞지.
그거 왜 해? 그 시간에 자지.
리얼.
맞아. 진짜, 진짜 나 그 시간에 잤는데.
음.
그건 그렇기는 해.
<laughs> 꼬박꼬박 찾아오고 막 말도 안 돼.
<laughs>
그런 귀찮은 행동을? 와, 매일매일? 야, 지극정성이다. 본인은 '이거 그린라이트인가요?' 싶을 수 있겠는데 이미 남자 쪽에서는 애간장 타고 있겠는데요, 이거는.
<laughs> 어.
<laughs> 이거 아니 이렇게 대시를 했는데 왜 아직도 저렇게 안 받아주지? 이럴 수도 있어.
어.
어쨌든 이거는 전체적으로 그린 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건 만장일치 그린라이트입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자, 화나네.
화가 났어요 저는.
이거 자랑글 아닌가요? 그린라이트 판별 사연글이 아니라 그냥 자랑글 같은데요?
이건 비틱이에요 이건.
<laughs>
비트김! 비팅 라디오네 이거 완전.
자, 다음 사연 한번 근데 비슷한 사연들 은근히 있어요. <laughs> 미리 이야기 드리자면.
아. 아.
오, 아, 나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될지도.
아 오케이.
찡긋. 다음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윤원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린라이트 썰 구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남겨봅니다. 중학교 때 글을 쓰기 시작해서 소설, 시 각종 여러 가지들을 열심히 쓰면서 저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보통 어느 한 분야에 집중을 하게 되면 그 분야의 사람들이랑 많이 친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 역시 글을 쓰는 또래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다가 원래 알고 지내던 친구가 한 명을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있는 친구인데 그 그림체부터 색감, 캐릭터의 모습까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던 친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주 연락하게 되고 자주 작업도 같이 하면서 한 달에 한 8번 정도는 본 것 같았습니다.
자주 봤네.
고등학교 1학년으로 넘어가는 겨울방학 하루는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 학생들을 위한 작업실에 가장 먼저 도착해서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되게 이른 시간인데 그 친구도 작업실에서 먼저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대충 인사를 하고 자리에 앉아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커피를 하나 옆에 두고 자리에 가더라고요. 이게 뭐냐고 물으니까 2잔 샀는데 한 잔 마시라면서 말을 얼버무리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고등학교 2학년이 되기 전까지 작업실에서 자주 서로에게 커피를 선물하고 밥도 먹으러 다니면서 친하게 지내게 됐습니다.
음. 음.
2학년 넘어가는 겨울방학에 그 친구를 집에 데려다주는 길에 장난삼아 눈덩이를 던졌는데 뒤돌아보며 하지 말라고 말하는 그 친구를 보고는 머릿속에서 <laughs> 예쁘다라는 말이 딱 꽂히더라고요.
예쁘다.
예쁘다. <laughs>
<laughs>
예쁘다.
그 후로 조금은 이성으로 보이면서 행동 하나하나를 할 때도 신경 썼습니다. 가끔은 혼자서 데이트 느낌을 내고 싶어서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는데 거절하지 않고 같이 보러 가고 학기 중에도 그렇고 방학 중에도 그렇고 붙어있는 시간이 정말 엄청 많고 길었습니다.
<laughs>
그러다가 하루는 여자친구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없다고 하니까 이상형을 물어보길래 제 이상형을 말했고 저 역시 그 친구에게 이상형을 물어봤죠. 은근히 같은 취향을 가지고 있기도 했고 서로에게 맞아떨어지는 취향에 장난 삼아서 나중에 정 외로우면 우리끼리 사귀면 되겠다라는 장난을 쳤습니다.
오!
올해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 때 그 친구에게 초콜릿을 선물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면서 물으니까 이별 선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이런저런 곳에 자기 작품들을 출품했고 결과적으로는 유럽 쪽에 있는 예술고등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어 한국을 떠난다고 했습니다. 얼떨결에 받은 그 초콜릿을 보면서 다른 친구들에게도 너도 받았어?
음.
라며 물었을 때는 아무도 안 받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음.
어.
아하, 안타깝네.
지금은 유럽 쪽으로 떠나 가끔 연락하는 친구인데 과연 친하게 지내서 준 이별 선물이었을까요? 아니면 마지막 그린라이트 기회였을까요? 이렇게. 와, 영화인데?
뭘까요, 여러분?
저는 정말 어릴 때의 기억이지만 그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이민을
음.
네.
네.
가서 헤어진 적이 있었어 가지고
어.
아.
이거는 무조건 그린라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현실적으로 이게 만남이 이루어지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예.
아. 있네. 음.
아하.
이거는 무조건 그린라이트가 맞긴 하죠. 예.
상황이 안 좋기는 했는데 두 사람의 감정만큼은 그린라이트가 아니었나.
음.
음. 공감합니다.
뭔가 공감대가 쪼끔 형성이 되는 사연이네요, 여기는.
이거는 빌드업도 차근차근 잘 되어 갔었어.
음.
맞아.
서로에게 가벼운 선물부터 시작해서 자꾸 인제 이야기도 하고 뭐 관심도 갖게 되고 데이트도 하게 되고 자주 보는 것만큼 이야기도 했는데 하필 그 이야기 주제가 "너 이상형이 어떻게 돼?
음.
너 여자친구 있어?" 이걸 왜 물어보겠어.
심지어는 나중에 여자친구 남자친구 서로 둘 다 없으면 "우리 둘이 사귀면 되겠다." 막 이런 얘기까지.
그니까
맞아.
야, 이게
이런 거
마지막이 저게 더
진짜 결정타였어요.
진짜 친구 사이에서는 절대 물어보지 않아요. 왜냐? 그런 상상 자체를 하지 않으니까 친구 사이에서는 절대로 끔찍하거든.
<laughs>
근데 사람 일이야 모르는 거기도 하고 이게 몸이 멀어졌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는 뭐 그래도 연락은 계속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음.
그치.
그래서 뭐 운이 좋으면 또 기회가 또 올 수도 있는 거고 성인이 되고 나면.
그쵸. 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치. 이게 사람 일 모르는 거라.
맞다, 맞다.
찡긋. 아, 그러면 제가 마지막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대학생 3학년 남자입니다. 남들은 군대를 다녀와 복학할 시기이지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휴학을 하지 못하여 대학교 3학년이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대학교 2학년 때부터 알게 된 여사친이 있습니다. 저랑 그 친구는 다른 과이지만 교양 과목에서 팀플로 인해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1학기에는 4인 팀플을, 2학기에는 저와 그 친구 둘이서 2인 팀플을 하게 되면서 1학기에도 대면대면 하던 사이는 2학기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이르러 매우 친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2022년 1월에 둘이서 밥 먹고 놀기도 했고요. 저는 그 친구를 처음 봤을 때부터 호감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의 외적인 면도 외적인 면이지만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그 친구에 대한 관심을 끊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둘이서 놀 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마냥 좋았습니다. 호감이 있는 친구와 둘이서 노는 일은 얼마나 설레는 일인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2월이 되고 저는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코로나가 조금 나아지고 대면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깔려 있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다른 사람들은 그 친구 보러 가는 거 아니냐고 놀리기도 합니다. 물론 사심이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가장 큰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자취가 확정되고 나서 저는 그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고 필요한 것들을 제게 알려주었습니다. 이후 이사를 마치고서 저와 친구는 놀러 다니기도 하고 제 자취방에서 치킨도 뜯으면서 더 친해졌습니다. 그 친구가 학원을 갈 때도 심심하다고 전화하기도 하고 톡도 그 전보다 더 자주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과제 얘기로 시작해서 이야기를 꺼냈다면 이제는 밥은 먹었는지, 수업이 언제 끝나는지, 일어났는지 같은 시시콜콜한 이야기와 사적인 이야기도 자주 하고 톡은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톡을 하면서도 왜인지 모르게 뭐뭐이고보다는 뭐뭐이구라는 어미를 더 많이 쓰고 애교 섞인 말투도 주고받지만 주변 친구들에게 그런 말투를 쓰던 친구가 제가 옮은 것 같습니다. 그 친구 말투를.
음.
문제는 지금으로부터 2주 전쯤에 놀 때 평소처럼 놀다가 술이 들어가서였을까요? 어깨가 많이 뭉쳐있다고 넌지시 이야기를 꺼내던 친구에게 저는 진짜 어깨가 많이 뭉쳤다며 안마를 해주었습니다. <laughs> 단순히 그냥 어깨 마사지였지만 시원하다며 종종 부탁하겠다는 친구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1주 뒤에도 자취방에 놀러와서 안마해달라고 하던 친구인데 이 일을 다른 친구들에게 상담을 하면 대개 두 가지 반응으로 나뉘었습니다. 진짜 너를 마사지사로 생각하거나 여지를 준 거라고. 반응이 너무 나뉘다 보니 저도 판단을 내릴 수 없던 찰나에 우연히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그린라이트 판별 게시판에 관한 이야기를 보고 여기에나마 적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와서도 심심하다며 전화를 먼저 걸기도 하고 자격증 시험이 끝나고 나서도 시험에 관한 이야기들도 자세하게 풀어놓기도 합니다. 집에서는 전화를 걸지 못한다고 하고 실제로도 전화를 걸지도 않지만 밖에 나오기만 하면 전화를 자주 하는 편입니다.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단순히 편해서 그런 것일까요?
아니.
머릿속으로는 그냥 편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려 해도 한편으로는 혹시라는 생각인지 감정인지 모를 것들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 어렵다 이거.
그린라이트!
<laughs> 어려워?
아, 무조건 그린라이트.
이거 약간 자만추 냄새가 나기도 나는데
아.
모르겠어.
아니 근데 그냥 진짜 편한 사이라고 안마를 <laughs> 할 여지를 줘?
<laughs>
이거는 이전 사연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자취방 나온 순간부터 끝났어요 이미 게임이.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밥 먹었어?"부터 끝났습니다.
그냥 진짜 편해서.
"밥 먹었어?"
아, <laughs> 밥 먹었어부터 끝났습니다.
우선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에 대한 여부가 궁금하다면 그건 그린 라이트입니다.
밥 먹었어?
아.
<laughs>
으아. 아,
궁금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완전 뭔가 되게 이상적인 흐름이다. 정석적이고 안정적이네.
결과만 남겨두고 있어 내가 봤을 때.
어어어.
<laughs>
이미 썸 단계 이미 다 밟고 이제 사귈 일만 남으셨네요.
이분은 뭐가 걸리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진짜 편해서 그냥 이런 말도 쉽게 하고 뭐 안 봐도 그냥 "아 해 줘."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 솔직히.
<laughs> 아,
왜냐면은 분위기 자체가 별로 막 호감 느낌이 없어. 자주 붙어있고 그렇기는 한데 별로 약간 왜 호감이 안 느껴지지 나는? 내가 이게 둔한 건가?
그래?
언니 취향이 아닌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런가? <laughs> 아니 근데
이분도 나쁜 남자 취향이니?
<laughs> 언니도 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 좋아하나?
<laughs>
<laughs>
근데 내가 약간 저런 케이스라서 그런가 같기도 해.
그리고 글을 되게 쪼끔 우리가 읽기 편하게 너무 잘 써 주셔 가지고 그래서 설레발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내가 상대방을 좋아함으로써 나오는 그 설렘이 글에 안 묻어나 가지고 쪼끔 담백하게 쓰셔 가지고
아.
맞아.
그렇게 느껴지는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런 것 같아.
음.
그래서 어깨 마사지 전까진 친구, 편한 친구인데 이거 어깨 마사지는 아니야.
아니 그래도 아니야 나는.
<laughs>
약간 여기서 살짝 한 명이 고백하면은 진전이 있을 수는 있긴 할 것 같은데 솔직히 나는 "나는 그냥 친구로만 생각했는데?"라고 답장 올 확률도 높다고 봐.
헐, 어떡해. 삐부 언니는 이 상황이 그린라이트로 안 느껴지나 봐.
아.
어떡해.
아니 이게 왜냐면 내가 여자로서 나는 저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친구로서.
<laughs> 어떡해.
자취방에 찾아가서 안마해줄 수 있어.
<laughs> 아니 물론 자취방에 가서 "내가 안마해줄게." 이렇게 가는 거는 문제 있기는 한데 근데 말로만 한 거잖아. 이 지금 그런 행동이 없지 않았어?
삐부 언니 허들 진짜 높다.
나는 근데 모르겠어. 이거는 그냥 내가 나도 할 수 있는 선이라고 생각했어.
네, 한 명의 반대가 있지만 예, 나머지 3 명은 이건 무조건 그린라이트, 빼박 그린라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린 라이트라고 예.
<laughs>
저 의견 없나?
한 명은 반대를 하지만 한 명은 그린라이트가 아닌 것 같아요.
아 다수결인가요 여기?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오늘 준비한 콘텐츠의 끝이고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의견 들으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저희 말이 꼭 100%의 확률을 장담할 순 없어요. 저희 의견을 이야기 드린 거기 때문에 이 의견을 참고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음.
비록 제가 사연 받은 건 아니지만 사연 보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맞아.
감사합니다.
그 약간 잊고 있었던 연애의 그 몽글몽글한 기분을 대리만족했습니다.
아, 간질간질.
환하고 좋았어요.
<laughs>